네, 게임기어라는, 예, 이 기기는, 예, 분해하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보면은, 예, 볼트가 이렇게 있고요. 가운데 여기 이, 어, 별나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 커버를 열면, 어, 그 안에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개는 십자고요. 안에 있는, 여기 있는 거는, 네, 별나사입니다. 그래서 한번 열어보죠. 자, 그리고 보니까 이거, 이게 거치, 거치대인데요. 이게 원래 이렇게 딱 열려서 딱 걸려야 되는데, 예, 전 소유자가 이거를 원래는 이걸 접으려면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이 안쪽으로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접어야 되는데, 이거를 힘으로 그냥 확 이렇게 막 꽉 이렇게, 어, 찍어 내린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쪽 그, 어, 양쪽에 이 뭐야 걸리는 부분이 다 뭉그러져 버렸어요. 자, 아, 그리고 원래, 원래 처음에, 처음에 저한테 올 때, 예, 요 스트랩이 요 밑에 이렇게, 예, 장착돼 있었어요. 예, 그때 분해하면서 다시 재장착을 안 하고 어차피 다시 분해할 거니까, 예, 이렇게 냅뒀었습니다. 스트랩이 있고요. 이제 볼트를 제거했으니까, 예, 상자를, 아니, 뒷뚜껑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피씨비가 나타나고요. 어, 사운드, 사운드 쪽을 맡는 기판, 전원부 기판, 그리고 메인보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제가 알아보니까 이 게임기어는 투 칩, 그리고 이 부분에 원 칩 이렇게 되어 있는 생산 그 일자에 따라서 이렇게 좀 크게 다 나뉘고, 이 다이오드나 이 부품의 위치에 따라서 어, 전기형, 후기형 뭐 이런 식으로, 네, 한 여섯 가지 종류로 나뉘, 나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파란색, 파란색 이 케이블, 예, 요거는, 예, 여긴 고정되어 있는, 그 메인보드에 고정되어 있는 거고요. 완전히 분해를 하려면 이쪽 하얀색 위쪽에 있는 네, 커넥터를 조심스럽게 뽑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에 사운드 카드 연결하는 거고, 얘 피씨로 예를 들면요, 여기가 파워 서플라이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스피커, 스피커가 이렇게 뒤로 나와서 전선이, 예, 두 개짜리 핀으로 연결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걸 뽑아주시면 분해가 됩니다. 예, 보시면, 음, 여기에도 콘덴서가 이렇게 세 개 들어있고요. 어, 네 개, 다섯 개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협소한 곳에서 협소한, 어, 협, 기판, 협소한 기판에다가, 어, 이런 부품들을 넣다 보니까, 예, 크기가 작아져야 됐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저질의 부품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작죠? 근데 보면은 지금 가져온 부품을 보면, 자, 이거 봐요. 크기가 이렇다고요. 일반적으로 나오지 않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쓰지 않는 부품들인 거죠. 구-, 규격 외에. 예. 구할래야 구할 수도 없어요, 저런 부품들은. 여기도 보면, 근데 보면은 또 그렇게 협소한 것 같지도 않은데, 보면은 요 같은 경우, 요, 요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이 콘덴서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예. 그 인두기 팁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일도 없어요. <laughs> 멋있죠? 네, 아주 바람이, 어, 그냥 용솟음치는, 예, 바람 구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이거, 이 부품을, 예, 제거하는 거를, 예, 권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거, 제거를 하고, 네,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메인보드를 일단 드러내야 되는데, 메인보드 드러낼 때 주의하실 점은, 어, 여기 엘씨디를, 예, 고정하고 있는, 예, 드라이버가 있어요. 근데 이제 기판에다가 엘씨디를 고정하고 있는 부분이 요거, 요거, 요건데, 다 풀어버리면 메인보드를 드러낼 때, 예, 펄럭펄럭 그냥, 어? <laughs> 이 엘씨디가, 어, 덜렁덜렁 이렇게 떨어지게 되니까, 예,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요거, 요거만, 예, 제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메인보드를 고정하고 있는, 예, 볼트들, 예, 제거하시면 되고요. 제거하겠습니다.
자, 메인보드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보드를 적출했습니다. 그렇게 막 복잡하고 막 그런 거는 없어요. 그리고 이쪽도 보면 간단하죠. 스피커 있고, 네, 일반적인 우리가 패드에서 볼 수 있는, 게임 패드에서 볼 수 있는, 네, 통전, 네, 접점들이 있고, 네, 그렇습니다. 하나 좀 손보면 좋을 게 요거, 이 전원 통전 엘이디거든요. 이게 그냥 대놓고 그냥 직방으로, 예, 불이 확 들어오기 때문에, 예, 이게 봤을 때는, 예, 눈, 눈뽕을 먹을 수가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요거를 살짝 여기다가, 어, 뭔가를 덧칠해 준다든지, 예, 그런 걸로 좀 빛, 빛, 빛의 양을, 예, 광량을 좀 조절을 해줘야 되니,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그냥 땅바닥에다가 이렇게 놓으면, 네, 당연히 이 엘시디가 손상을 먹겠죠. 이 부품의 위치를, 이 부품의 위치를 확인한 후에, 예, 요거죠. 요거, 요거 하고 세 개, 요거를, 예, 납을 제거해서 일단 이 부품을 적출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얼마간의 시간을 들여 가지고 지금 콘덴서를 일부분 좀 교체를 했습니다. 어, 메인보드에서 이쪽 부분, 거의 다 이쪽 부분들이 콘덴서가 있는데, 예, 여기에 그 액정의 그 백라이트, 지금 여기는 백라이트가, 어, 요새는 엘이디로 돼 있지만 형광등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와 관련된 전, 전원과 영상 출력 관련, 예, 역할을 하고 있는 보드가 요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거를 일단은 콘덴서를 다 교체해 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번 켜, 켜봤는데, 어, 액정에서, 액정은 일단 정상적으로 반응을 하는 것 같긴 합니다. 어, 그런데, 어, 요거 두 개가, 요것도 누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갈아주고 <clears throat> 어, <coughs> 한 번 더, 음, 켜보고요. 그래도 안 되면은 이제 전원부와 그 사운드 출력 부분, 거기 있는 콘덴서도 다, 어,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콘덴서는 다 교체는 해야 되는데, 네, 일단 그냥 정상 작동되는지, 네, 그냥 궁금해서 계속 단계별로 좀 한 번씩 켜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이 부품을 적출하고 이거를 가려고 했는데 적출하지 않고도 그냥, 음, 대충 뜯어낸 다음에, 예, 붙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적출하려고, 음, 이쪽 댐납을 제거를 했는데, 어, 그래가지고 다시, 어, 그냥 이거 안, 안 빼고도 그냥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어, 다시 납땜을 했는데, 어, 이제 그 형광등이 지금 백라이트에 형광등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접촉이 좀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요 부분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예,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요거하고 요거, 예, 두 콘덴서를 지금 갈아줘야 되는데요. 네, 둘 다 용량과 볼트는 똑같은 거네요. 네, 제가 지금 준비한 부품은, 네, 이겁니다. 이건데, 어, 용량이 십 마이크로에 십육 볼트짜리예요. 어, 볼트 수는 이거랑 완전히 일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용량만, 예, 대충 맞으면, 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콘덴서에 대한 정확한 지식은 없어요. 그래서 좀 알아본 결과 그냥 이제 뭐 자세한 것까지는 안 알아봤는데 그 볼트 수는 더 낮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예, 낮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고 그 용량은, 예, 용량만 맞춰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이 부품을 구매하러 갔을 때 거기 뭐 물건을 골라주시면서, 어, 대충 든 느낌이 용량도, 예, 용량도 낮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예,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완료를 해보고 나면, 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보시면, 어, 콘덴서인데 네모나게 돼 있어요. 자, 이게 그래서, 예, 노나-, 네모나게 되어 있고 이게 이 플라스틱이 피씨비 기판에 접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롱 노즈 같은 걸로, 예, 뜯어내야 돼요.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세워, 세워줍니다. 일단 저는 다 뜯어놓은 상태예요. 처음에 하실 때 보면은, 예, 접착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살짝 힘을 줘서 롱 노즈 같은 걸로 살짝 비틀어 가지고, 예, 뜯어내면 됩니다. 그래서 세워준 다음에 이 납땜이 되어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게 약간 좀 뭐랄까 그 우리가 납땜을 했을 때 그 반짝이는 은색이 아니라 약간 그 위가 이렇게 색깔이 탁해져 있죠. 이게 그 뭐야 전해질이 터져 나와서 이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어 이런 피씨비 기판에다가 그 납땜을 할 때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실납보다 녹는 점이 더 그 뭐야 높은, 예, 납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좀 잘 안 녹죠. 잘 안 녹는데 거기다가 위에 그 겉에 그 뭐야, 이물질까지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야, 열이 가해지는 게 아니라 납땜을, 아, 인두를 갖다 대는 그 부분만 가열이 되다 보니까 어, 열 전달이 좀 잘 안 되고 전체적으로 그래서 좀 잘 안 녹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어, 실납을, 네, 그 위에다가 조금 녹, 녹여서 덮, 도포를 한 뒤에 그거를 이제 그걸 다시 이제 재가열하면, 예, 깨끗 깔끔하게 싹, 어, 떨어, 어, 녹아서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렇게 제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요거를 제거를 해볼게요. 인두가 매우 뜨거우니까 화상은, 어, 하시면서도 계속해서 주의를 기울여서, 예, 하셔야 됩니다. 역시 잘 녹지를 않네요. 그러면 인두기에 보조제를 좀 묻힌 후에 이게 겉에 그 뭐야 콘덴서의 누액이 그 뭐야 납땜이 되어 있는 곳 위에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납도 그 실납도 그 기판 위에 잘 안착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한쪽씩 네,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납 인두기를 피씨비 기판에 대실 때 너무 오랫동안 대고 계시면 기판 자체가 못 쓰게 돼버리니까 그거 굉장히 주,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쪽 뜯어냈네요. 그리고 잘 정리를 한 다음에 반대쪽 면도 제거를 하겠습니다. 납땜면에 음, 실납을 녹이면서 예, 전체적으로 그 다리 위로 이렇게 어, 감싸지면 이제 그만큼 온도 전달이 더 전체적으로 잘 되기 때문에 예, 잘 녹아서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적출했습니다. 적출해 놓은 다이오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떼어낸 자리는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셔, 해주셔야 돼요. 일단 땜납을 예, 제거를 합니다. 자, 일단 피씨비 세척 용액을 가지고 네, 뭐 이거 정상 제대로 쓴다고 한다면 스포이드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예, 소량 덜어내고선 이렇게 이용하는 게 맞는데, 일단 편의상 그냥 <laughs> 이렇게 살짝 찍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에서 털어주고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이 용액 같은 경우도 유기용제이기 때문에 환기나 이런 거 신경 써 주셔야 되고, 혹시나 예, 화기나 이런 거에 예, 접촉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불나니까요. 그러니까 잔여 그 뭐야 콘덴서 누액이라든지 뭐 납땜을, 그러니까 인두기를 대면서 생긴 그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싹 정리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닦아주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어, 그 뭐야 본체, 어, 백판이 여기에 동그랗게 여기 지지되는 부분이 플라스틱이 여기에 딱 맞닿게 돼요. 그래서 보면 다이오드도 이렇게 밑으로 향하게 이렇게 달려 있었죠. 네, 그래서 동그라미를 피해서 달아야 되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크잖아요. 네, 밑으로 달 수가 없어요. 공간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달아야 되겠죠. 네, 이렇게 달아줘야 됩니다. 그러면 다리를 그거에 맞게 네, 디자인을 해줘야겠죠. 뭐 디자인이라고 거, 거창하게 이야기는 했지만, 예, 다리를 정리해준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작은 다이오드들을 사용했던, 예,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또 이거 백판 달면서 또 뭐 간섭 있고 그러면 <laughs> 막 이렇게 비틀어줘야 되고 그래, 그렇게 돼요. 그러다 보면, 예, 이쁘게 만들어줘도 의미가 살짝 없어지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플러스 극성 이쪽이니까 네, 한번 대보고 알맞게 좀 잘라주면 되겠죠. 다리를. 자, 이렇게 하면 조금만, 조금만 잘라주면 되네요. 자, 음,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쪽도 플러스 쪽도 아까 적출하면서 적출하기 위해서, 편하게 적출하기 위해서 그 땜납을 조금 녹여 놨었죠. 예, 그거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가결합을 한 뒤에 맞춰준 후에 이번에는 한쪽 고정이 됐으니까 실락 가져와서 네, 이렇게 교체했습니다. 일단 납땜, 납땜질을 할 때, 어, 뭐 환풍기라든지 뭐 그런 걸 가동시켜서 환기를 시켜주시면 좋고요. 예, 환기 시켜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연기들 있잖아요. 연기 마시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멘트를 하느라고, 어, 일단 그냥 했는데, 예, 이런, 예, 방독 마스크를, 예, 착용하시고, 네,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네, 그러면 나머지 한쪽도, 네, 적출하고 교체하겠습니다.